자, 반주 음원 녹화 시작하겠습니다. 여러분들 지금 들려드리는 반주 소리에 맞춰서 여러분들 리코더를 연주를 퍼스트를 맨 윗성부, 요 맨 윗성부 연주를 하시면 되겠습니다. 이 파트부터 이제 쭉 갈 건데요. 이 파트 처음 네 마디는 쉽니다. 그러니까 예비박을 잘 세면서 여기 42마디 끝부분에서부터 나오는 레미파라 레미파 시플랫 잘 들어오면 되겠습니다. 템포는 일단 먼저 느리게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느리게 한 연주였고요. 조금 이제 속도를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속도를 조금 올려서 이제 중간 속도 한 85 정도로 맞춰봐야겠다. 자, 조금 더 빨라졌어요. 자, 느리게 하는 거를 먼저 숙달을 하시고 좀 이제 숙달이 돼서 많이 안 틀리고 손가락으로 움직이는 게 좀 자연스러워졌다는 사람은 이제 지금부터 나오는 85템포 정도의 속도 연습, 중간 속도 연습을 반주에 맞춰서 해보면 되겠습니다. 시작하겠습니다.
좀 빨랐죠? 뭐 갑자기 앞으로 가버렸네. 갑자기 앞으로 가버렸어요. 이 파트로 다시 오케이. 자, 이번에는 속도를 한 85 했으니까 이번에는 한 100으로 한번 가볼게요. 아까 60이었고 85였으니까 이번엔 100으로 가볼게요. 속도가 이제 확실히 100은 100, 100, 한 108 정도로 가볼게요. 자, 이제 좀 빠른 속도입니다. 준비. 하나, 둘, 셋. 따리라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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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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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딴. 너무 빠르죠? 근데 할 수 있는 사람도 있을 거야. 분명 할 수 있는 사람도 있을 거야. 잘하는 사람은 이거 할 수 있는 사람도 있을 거야. 원래 이 템포 선생님이 만들었을 때는 요 템포였어요. 120 템포였거든요. 더 빨랐거든요.
요 정도 템포로 원래는 했었어요. 하면 더 한다. 선생님도 하는데 여러분들이라고 못하겠어. 선생님은 나이도 많고 한데 여러분은 더 어리고 재주도 많고 다 훌륭하게 잘할 사람들인데 이것도 못하면 되겠니? 아무튼 120은 솔직히 그래요. 좀 오바고요. 여러분들 일단 맨 처음 요 60 템포로 만든 요 템포 레미파라 레미파 시 플랫 레미파라라 도라솔 요 템포로 연습을 이제 많이 돌려보시고 그 다음에 80 템포도 한번 해보세요. 그 다음에 좀 잘 되면 108 템포까지 한번 가보는 거예요. 요렇게 연습을 잘 할 수 있겠죠? 선생님이 그 동영상, 유튜브 영상 밑에 그 설명란에 그 각 템포별로 스타트 끊어지는 그 시간을 눌러 놓을 테니까 그거 눌러가지고 연습을 하시면 되겠습니다. 자, 그럼 열심히 연습하세요. 다음 시간에는 세컨 파트 알려드릴게요.